언니? 어, 조금 더 보고. 왜냐면 요 팩도 있대요. 요것도 언니 이게 진짜 원래 비싼 거래요. 이거.
매니저님 출동하셔야 되는
요게 비싼 건데 언니들 요거 피부과에서도 파는 팩이래요. 어, 다른 팩도 보세요 언니. 피부과에서는 엄청 비, 어, 조금 비싸게 판대요. 피부과에서는 삼만 얼마? 요렇게 파는 팩인데, 어, 요거예요, 요거. 어, 뭐 주벤, 어, 뭐 요 어쩌고저쩌고 요거 팩인데, 요거 기미 같은데 엄청 좋은 그런 팩이래요. 어, 요렇게 들어가져 있는데, 팩 한 세트에 여기 다섯 개 들어가 있거든요, 언니들. 어, 요거는 약간 관리 용도로 쓰고, 우리 앞에 거 보여준 팩은 거의 데일리 용도 쓰면 될 것 같아요. 어, 요거 진짜 좋은 팩이라고 여기 부장님들이 강추한 팩이에요, 요거는. 어, 피부 톤 맑아지고 그 다음에 기미 같은 거 잡아주는 그런 팩인데, 어, 피부과에서는 지금, 어, 삼만 오천 원? 뭐 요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고, 근데 요거를 우리는 얼마에 나가요? 팔천 원. 어, 팩 다섯 개 들어있는 거 요거는 팔천 원에 나간대요. 어, 요게 성분이 진짜 좋은 게 많이 들어가 있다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요거, 요 친구. 음. 그래갖고 얘는, 어, 우리 매니저스한테 붙여보라 그럴 거야, 언니.
매니저. 음.
붙여보라고 할게. 어, 경숙이 언니 요거 드릴게요. 어, 이거 엄청 엄청 좋은 팩이래요, 언니들. 피부과 팩이래, 얘가.
맞아요. 저희 오시면은 무조건 쟁이시는 팩.
네.
어. 그리고 여기 오셔야지. 여기 저희만 파는 팩이에요, 저희.
아, 여기에서만 판대요.
오, 오. 딴 데 없어요.
딴 데 없대요.
네.
팔천 원이래. 경숙이 언니 요거, 요거 캡처, 경숙이 언니. 경숙이 언니는 요거 들어갈게요. 팔천 원. 어.
음.
저 이거 쓰는데 좋아요.
맞아요, 이거.
강나요, 쟁여템?
진짜 좋아요.
까망이 하나 들어가. 까망이 하나 들어가.
한번 써보셔요.
이거 팩이 여러 개 있어?
그리고 요게 언니들, 어, 페퍼민트 성분이 들어가서 처음에 붙였을 때는 약간 화한 느낌이 날 수 있대요. 근데 그거 놀라지 마시고 싹 붙여놓으면은 아주 아주 광채팩이라고 합니다. 요 친구는. 어,
그런 게 있어요. 되게 설명했어요.
어, 미백, 진정, 보습 요렇게 다 들어가 있어. 언니들. 어. 이막 언니 요거 세 박스 들어갈게요.
음, 써보시면 아마 놀라실 거예요.
어, 써보면 놀래는 팩이래요, 언니들 요게.
너무 좋아.
어, 요게.
여기 보시면 여기 트라넥삼산 요것도 미백 주사에 들어가는 그런 성분.
음. 트라넥 삼사?
네네네. 그게 미, 예.
트라넥 삼사라는 언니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요게 그거래요.
미백 주사에도 들어가는 성분이에요.
뭐지? 미백 주사에 들어가는 성분. 어.
원래 이만 칠천 원인데.
네, 피부과에서 누가 삼만 오천 원에 사는
어, 맞아, 맞아. 잠깐만요, 언니들. 어, 이막 언니 들어갔고, 맞아. 주벤 이십일. 어, 다리 언니 하나 들어갈게요. 다리 언니.
다리 언니 하나, 그 다음에 어, 팩은 언니들 캡처 캡처 해주세요. 캡처 캡처. 어, 광채 팩이래. 나도 하나 써봐야겠다. 어, 샤워하고 저거 붙여놓고 머리 말리면 딱이에요? 어? 맞아. 저 머리 말릴 때 맨날 얼굴 막 이렇게 갈라지는 느낌 엄청 나거든요. 캐방 감사해요. 다리 언니도 요거 캡처 한 박스 들어갈게요. 어.
나 붙일 준비 완료.
붙일 준비 완료했대. 어, 어디 갔어? 요거 내가 하나 빼놨는데 요거.
네.
어, 매니저한테 부-, 붙여보자.
이거는 샘플 써도 되는.
팩 팔천 원이래요, 언니. 팔천 원. 팔천 원인데 얘가 어, 최저가도 이만 칠천 원이고 피부과 팩이라고 해가지고 피부과에서는 삼만 오천 원 요렇게 판대요. 삼만 오천 원. 어. 여기에 이제 그런 미백 주름 성분 뭐 요런 거 들어가져 있고, 어, 애프터 레이저 뭐 마스크팩이라고 써 있어.
어우.
레이저랑 뭐 엠티에스 막 필링 같은 거 했을 때, 어, 그 진정 용도로도 쓰는 팩이래요. 메디컬 전용 마스크팩이래 얘가. 캡처 준비한다고? <laughs> 어, 영수 언니, 영수 언니 들어갈게요. 두 개 들어갈게요, 영수 언니. 어, 안녕하세요. 닌나난나 언니도 세 개. 영수 언니 두 박스, 닌나난나 언니 세 박스. 닌나난나 언니 세 박스. 여기 맞아요. 그 보풀 제거기 창고, 뉴뉴뉴 무신사 저요저요 창고. 어, 저요저요 창고입니다. 어. 영스 언니도 들어갔고, 그 다음에 언니들 거 다 들어갔어요. 어, 요거 캡처 언니들, 요거 캡처. 어, 요거는 매니저한테 부-, 한번 붙여볼게요. 우리 매니저가 언니들 푸석푸석 대마왕이에요. 그래갖고 어, 아무리 수분팩을 해줘도 어, 엄청 말라해. 근데 한번 볼게요. 어, 감사합니다.
어, 엄청 나.
감사해요, 키키 언니.
이게 일단 중요한 게 엄청 남아.
어,
그래서 얼굴 큰 사람도 써도 될 것 같아.
짜란! 요런 느낌인데, 어.
응.
저거를 제대로 붙여달라고 할게.
응.
뒤에 보세요. 어, 입으신 것도 판매하나요? 그럼요. 요거 삼 점 구에 나가요. 근데 가단 상관없는 게 요거 잠그는 거예요? 아니에요. 요렇게 풀러서 걸쳐 입는 거. 이쁘죠, 언니? 이쁘죠?
네.
요거 삼만 구천 원. 어.
<laughs>
이쁘죠? <laughs> 마루타까지 한다고? 근데 저게 좋은 팩이니까 <laughs> 하나 붙여놓으면 얼굴이 얼마나 쪼매났냐고? 매니저가 근데 언니들이 얼굴이 요만하긴 해. 작아.
맞아, 작어.
어. 얼굴 조망만하긴 해, 우리 매니저가. 어. 맞아요. 얼굴 진짜 작아.
이게 근데 그거래.
장난 아니죠?
좀 화, 화해 보이는
어, 페퍼민트 성분 들어가 있어.
페퍼민트 그 성분이 들어있으니까.
어, 요렇게 열었을 때 언니 처음엔 보라색이래요.
이거 이만큼,
아줄렌, 그게 아줄렌 성분 때문에.
그 오,
요만큼 나와요.
음.
오빠 얼굴 작아서 그래. 언니들이 써봤대.
<laughs>
어, 어,
어.
어.
써봤대, 언니들이. 어.
오, 다 아시는구나. 역시.
매니저, 매니저스. <laughs> 왜 이렇게 얼굴 작아요? 어. 요렇게 하고, 까망 언니 팔불출. 남편 자랑 그만하라고? 아니, 근데 얼굴이 실제로 진짜 작긴.
어, 근데 이게 조금 화한 게 있어가지고
어, 팔천 원. 어, 추팝추스.
혹시라도 이제 좀 피부가 약하신 분들은 좀
어, 추팝추스 언니 그거 오늘 우리가 어, 요거 퇴근하고 가서 우리가 다 포장하고 뭐하고 할 거라서 내일 오전 아홉 시 전에 무조건 다 나가요. 오, 아홉 시 전에 다 나가요. 몽실이 언니 팩 두 개 주문이요. 요거 우리 매니저 캡처 해주세요, 언니들. 우리 매니저 캡처. 몽실이 언니 두 박스 갈게요. 매니저 캡처.
아, 여기 올려주고 싶어, 눈.
어, 겔 타입인가요?
어, 아니, 그냥 시트예요.
아, 시트 타입이요, 언니.
예.
겔 타입 아니고 시트 타입이요. 옷은 언제 하나요? 언제 나와요? 옷이요? 요거 조금 하고. 왜냐면 언니들이 저번에 왔을 때 요거 좀 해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지금 주문 받아도 돼요.
어, 잡화 해달라고.
제가 입고 있는 거는 지금 주문 받아도 돼요, 언니들. 응. 제가 입고 있는 거는 띠지 요렇게 붙여놓을 거라 지금 주문 받아도 돼요. 시댁 추석 선물 여기서 준비한다고요? <laughs> 팩 등 기타 등등. 어, 요거요? 요거 삼 점 구 언니. 근데 이거 제가 저번에 왔을 때 저 옆에, 옆에서 어, 하나 몰래 사 입은 거. 어, 삼 점 구예요. 지금 주문 받을게요. 요거는. 어, 자켓은 지금 주문. 요게 잠그는 게 아니에요, 언니. 잠그는 게 아니고 요렇게 걸치는 거라서 어, 뭐 사이즈 커지면은 이렇게 될 거예요. 어, 요렇게. 가단이 따로 막 크게 있는 건 아니고. 뚜루뚜루 언니 안녕하세요. 어. 어, 요게 어, 걸, 그냥 걸쳐 입는 옷. 걸쳐 입는 옷. 어. 요렇게, 요렇게 입어야 돼. 요렇게. 그러면. 요렇게 입으면 돼요. 어.
콜라겐 유산균?
뒤에 두둥.
아, 약, 약.
어. 뒤에 두둥. 어.
건강식품 말씀하시는 거죠?
건강식품. 저게 뭐 있긴, 있- 아니야, 아니야. 오호야, 언니. 오호예요, 저. 오 사이즈. 어. 정 오 사이즈. 그리고 저게 뭐 먹는 약이 하나 있었는데, 어, 그거는 저거야. 아! 남자 거 있고 여자 거 약 있고 막 이래. 어, 저는 정 오 사이즈고 언니들. 어, 요 자켓은 지금 주문 받을게요. 요거 삼 점 구예요. 자켓 이쁘죠? 제가 저번에 와서 너무 이뻐서 하나 사갔어. <laughs> 하나 사갔어. 그래가지고 여기서 주문 받고 언니들 거 새 걸로 샥샥 갖고 와가지고 저기서 빼올게. 요거를.
콜라겐은 없고.
콜라겐은 없대 언니. 약. 콜라겐으로 된 약은 없대.
응.
어, 콜라겐으로 된 약은 없대요. 요거는 주벤이십일이라는 팩이고 우리 매니저가 한 팩인데 어, 요거 피부과 팩으로 엄청 유명한 거래요, 언니들. 어, 피부과 팩. 그리고 제가 입은 요 자켓 있잖아요. 요 자켓은 저거예요. 지금 주문 받을게요. 요 친구는. 제가 옆동으로 넘어가기에는 너무나 멀고, 멀기 때문에 어, 요거 일단은 자켓은 여기서 주문 받을게요. 이거 팩 진짜 좋대요. 언니 그래서 사실 나도 하나 있어. 우리 매니저 요렇게 붙여놓고 있을 건데 그러고 나서 피부 쫀쫀해지는 거 상태 좀 볼게요. 어, 러브버그 극혐 언니 안녕하세요. 어.
오, 이 팩 겁나 좋은 거래.
안녕하세요. 어, 팩이 좋은 거래. 피부과 팩이래. 후케어 전용 팩이래요, 요게 언니들. 그래가지고 뭐 진정 재생, 수분, 미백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갖고 뭐 기미에도 좋고 외부 자극 많이 받으면 진짜 좋대요.
뭐야?
맞아요. 요 팩 진짜 좋은 거. 어, 요 팩을 합니다. 언니들이 저번에 그래서 요거 왜 안 해주냐고 막 이랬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수지 언니. 어, 팩,
이거 따로 이게 닦을 필요 없는 그런 건가 보네.
어, 이렇게 착착착착 해주면 돼. 착착착착. 레이저 맞으러 가는데 맞고 붙여야지. 어, 요거를 언니들 후케어에 많이 붙인대. 뭐 엠티에스 하거나 뭐 레이저 하거나 뭐 요랬을 때, 어, 필링 하거나 기타 시술하고 나서 붙이면 좋다고. 여기 메디컬 전용 팩이라고 합니다. 다섯 개 들어있고 팔천 원. 왜냐면, 어, 파-, 다섯 개 세트에 팔천 원인데 언니들 요거 봐요. 최저가가 이렇대요. 어, 유-, 최저가가 요거래요. 어, 최저가가 요거. 어, 그리고 피부과에서도 지금 팔고 있는 팩인데 피부과에서는 삼만 오천 원에 판다고 합니다. 다섯 개 세트에. 어, 좋은데? 너무 좋은데? 저도 하나 했어요. 여기 판테놀도 들어가 있네. 어, 아, 판테놀 들어가 있고 아줄렌 성분 들어가 있고 피부 진정 재생. 어, 크로아상 언니 하나 들어갈게요. 크로아상 언니 하나. 어, 크로아상 언니는 우리 매니저 캡처 해주세요. 크로아상 언니 하나. 어. 치약도 좋은 거 있어. 안 그래도 여기 뒤에 치약도 있어요.
아, 치약 좋은 거 있습니다.
어, 치약 좋은 거 불소 들어가 있고 요런 거 있더라고.
어, 치약계 헤르메스.
잡화 겁나 잘 판다고? <laughs> 사용 기간은요? 사용 기간? 어, 이십칠 년 오월 이십육일까지. 이십칠 년 오월 이십육일까지. 어. 아이, 그럼요. 레이저 안 하고 붙여도 되죠. 당연하죠, 언니. 팩인데. 어. 이십칠 년이야. 내년까지예요, 언니들. 내년까지. 어.
어, 저도, 저도 웃겨요.
허큐트 언니 하나 들어갈게요.
왜 이렇게 못생겼냐, 이거 붙이니까.
허큐트 언니 하나 들어갔어요. 매니저 캡처 언니들. 어, <laughs> 깜놀했다고요, 언니? 어, 매니저한테, 우리 매니저가 피부가 엄청 푸석해요. 어, 예쁜 언니는 그냥 붙여도 돼요. 그냥 붙여도 되고, 어, 설명 귀에 쏙쏙 박히게 한다고?
이쁜.
우와. 어, 그리고 요거를 한번 보려고. 어, 예쁜 언니 두 개 들어갈게요. 예쁜 언니도 우리 매니저 캡처. 예쁜 언니 두 개, 우리 매니저 캡처 언니들. 어, 피부, 아기 피부 내가는 중?
누구 닮았나 했더니.
매니저 누구 닮았나 했더니 만능팩이에요, 요거. 어, 만능팩이야. 주벤 이십일이라고 쳐보시면 됩니다.
어? <laughs> 어, 근데
팩 끝나는 거 보고 살게요. 어.
제가 워낙 푸석푸석해서
완전 푸석푸석쟁이거든요. 네. 울라프 닮았다고? <laughs> 어, 전문가용 마스크팩. 수분, 수분감은 언니들 되게 오래 유지된대요. <laughs> 카톡, 어, 예쁜 언니는 우리 여기 상단에 언니 카톡 보이세요?
김연아,
여기 카톡 사람 모양 플러스 친구 추가 아이디 검색하셔서 친구 추가하시면 돼요. 팩 언제 끝나나요? 팩 붙인 지 얼마나 됐죠? 아, 시간 체크를 안 했다. 팩 붙인 시간 체크를. 예민한 피부, 피부 트러블, 그 다음에 어, 요런 게 진정 효과가 진짜 크대요. 근데 가성비 어때요, 언니들? 이거죠. 원래 비싼 건데 특가로 싸게 사는 게 짱입니다, 언니들. <laughs> 김연아 남편 더 닮았다고? 어, 그 보라 색깔 앰플이에요, 언니들.
김연아 남편?
아줄란 성분이라고 해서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희 매니저 이름 윤땡현으로 돼 있는데 여기 여기 위에 흘러가는 글자 카톡으로 어, 쳐주시면 됩니다.
팩 괜찮아요. 저희 써봤는데 많이 혼자 있거나.
트러블 아니지, 붙여도 너무 괜찮아요. 피부톤도 한 톤 올라가서 강력 추천드립니다. 어, 예쁜 언니는 요거 아이디 유나리 키키키라고 써져 있는 우리 여기 카톡 아이디 있잖아요. 요걸로 가주시면 돼요. 요거 요거 어, 유나리라고 써져 있는 요 카톡으로 가주셔야 됩니다. 어, 검색해서 친구 추가해 주셔야 돼. 검색 친구 추가. 어. 진짜요? <laughs> 샷,
오늘 근데 이 옷이 뭔가 그 그런 실장님 같은 느낌.
샷. <laughs> 어. 진짜? 저 그거 하세요. 음성 채팅에 아, 음성 채팅 하신 거예요, 언니? 어, 요 보라색으로 앰플이 들어가져 있는데요, 언니들. 요게 아줄렌 성분이 돼요. 아줄렌 성분이 들어가 있는 그런 친구라고 합니다. 살짝 화한 거는 언니들 페퍼민트 성분 들어가 있어서 그래서 그렇대요. 어, 가격 저렴한데 영양 가득팩입니다. 어, 요거는 근데 저도 피부가 언니들 좀 예민하잖아요. 곰팅이 언니 안녕하세요. 쩔미양 언니 안녕하세요. 어, 좀 예민한 편인데 요런 영양팩들은 어, 데일리 말고요. 일주일에 한 번씩 쓰는 게 좋을 거예요. 안 그러면은 이렇게 땅땅하게 약간 피부 자, 저거 될 수도 있거든요. 아, 실장님 컨셉이라고요? 어.
그러니까 뭔가 그런.
저는 보통 영양팩을 일, 이 주에 한 번씩 붙여요. 어. 맨날 말고. 근데 요거는 재생성분 들어가 있으니까 꾸준히 쓰시면은 효과 보실 것 같아요. 어. 요 봐. 성분표 짜란 요렇게 들어가져 있대요.
검은 자켓에 펜이 짤, 찰떡이에요, 언니?
어, 이게 뭔가 그 명찰 같아.
<laughs> 어, 명찰같이 요렇게 딱 붙여가지고 <laughs> 어, 요 자켓은 삼 점 구예요, 언니들. 어, 여기서 파는 겁니다. 제가 예뻐서 개인적으로 저번에 산 거. 어. 와, 원단이요. 언니 원단 말했죠? 겔 원단이에요? 아니요. 요거 시트 원단인데요. 그게 고급 텐셀이랑 언니들 텐셀이랑 큐프라 원단이래요. 텐셀 큐프라 원단. <laughs> 아니야, 그거야. 우리 팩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 이제 떼고 와가지고 이렇게 찹찹찹 한번 시켜볼게요. 찹찹찹 한번 시켜볼게요. 그리고 원단, 시트 원단이요. 언니 그냥 부직포 같은 원단이 아니고 텐셀 원단에다가 큐프라 원단 섞여져 있는 거예요. 어, 텐셀 원단 섞여져 있는 겁니다. 어. 이게 일반 마스크팩보다 원가 자체가 한 두 배 정도는 비싸대요. 원래. 어, 원래 비싸대. 시트에다가 텐셀 원단을 썼어? 이야. 삼 일에 한 번씩 써요? 어, 건조하고, 어, 재생, 자극 많이 받으시는 우리 언니들은, 어, 우리 수지 언니가 써봤는데 삼 일에 한 번 쓰는데 괜찮대. 어, 저 피부 진짜 예민하거든요. 그리고 와, 베타인에다가 히알루론산 오 종 들어가 있대요, 언니들. 어, 그럼 어때요? 보습. 음. 보습이 잘 되니까, 어, 피부 재생, 피부 장벽에도 도움 꽤나 크겠죠? 어, 그렇게 해서 히알루론산이 어, 소, 중, 고분자 다 들어가 있대요. 어, 요렇게까지. 매니저님 아닌 줄 알았다고요? <laughs> 그럴 수 있어. 와, 요거 근데 팩이 진짜 괜찮은 팩인가 보다. 입소문이 나 있는 팩이라고 합니다, 언니들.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그런 팩이에요, 언니들. 어, 잡화 먼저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의류, 의류로 넘어가 볼게요. 쭉쭉 갈게요, 언니들. 근데 여기다가 어, 수분 크림류인가 봐요. 수분 크림류인데 어, 요렇게 어, 공기 주머니처럼 들어가져 있고 얘가 광채 미스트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친구인데 볼게요. 여기에 판테놀 성-, 성분이 들어가 있대요. 언니들 근데 판테놀 성분 들어가 있으면 좋은 게 뭐냐면요. 피부 재생. 어, 피부 재생, 장벽 강화 뭐 요런 데는 일 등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어, 향도 막 되게 진한 향도 아니야. 어, 되게 진한 향이 아닌데 어, 그냥 순하게 올라오는 향이고 요거 세트에 언니들 만 구천 원이라는데요? 와, 이거 원래 하나에 비싼 거구나.
나 뗐어.
떼떼 한번 보자. 요거를 보통은 요렇게 찹찹을 한번 해줘야 되거든요.
한 거야.
찹찹을 잘 안 했어.
후기 말해주세요. 후기 한번 볼게요. 어, 가까이 가서 여기 좀 해서.
얼굴 좀 하얘진 것 같지 않아요?
어, 촉촉해 보이는데 아까 약간 푸석푸석해 보였는데?
예.
어, 언니들 이거를 제가 붙였다 뗐거든요. 근데 뭘 봤냐면 붙였다 이렇게 뗐을 때 우리 이렇게 거미줄 늘어나듯이 싹 이런 실같이 뭐가 늘어나.
어. 그렇지, 진짜 환해진 것 같아, 근데.
낫또처럼?
어, 낫또처럼, 어, 낫또처럼 이렇게 딱 했는데 뭐가 싹 늘어나네, 실처럼.
그죠? 낫또 이렇게 이렇게 하면. <laughs> 어.
어, 그리고 좀 촉촉해졌어, 얼굴이.
그지? 어. 어, 나 이걸 보여주고 싶은데 낫또처럼 뭐가 막 늘어나, 실처럼. 어. 그런 게 이렇게 돼 있고.
어, 근데 뭔가 촉촉해요. 그리고 이게 좀 하얘진다 보니까 되게 시원하고 뭔가 개운한 느낌까지.
아, 열감을 낮춰준대, 언니들. 그 페퍼민트 성분 때문에 매니저도 얼굴에 열이 많은데 열감 낮춰준대. 짠짠해졌어요? <laughs> 피부 환해졌어요? 어, 지금 팩 바르고 왔어. 팩, 팩만 뗐어. 어때요, 언니들? 팩만 뗀 거야, 지금. 어, 어 이거, 이거, 잠깐만.
오,
이거 저는, 저는 언니들 두 개 할게요. 왜냐면 우리 매니저랑 같이 써야 돼가지고.
그래야겠다.
어, 러브버거 언니 하나 할게요. 러브버거 언니. 하나, 한 박스. 까망이는 두 개. 팩 효과야. 진짜로 뭐 안 했어.
저, 저 예쁘님이랑 카톡하고 바로 온 거예요.
카톡하고 바로 온 거야.
예.
어, 러브버거 언니 두 개 들어갈게요. 두 개.
진짜 뭐 안 발랐어요. 진짜 뭐 바른 게 아니에요.
어, 매니저가 원래 얼굴에 뭐 바르는 거 되게 안 좋아해요, 언니들. 그래가지고 피부가 진짜 푸석푸석하거든요. 근데, 어, 러브버거 언니는 두 개.
아, 지금 머리가, 이- 제 머리가 이래서 지금 모자를 못 벗는데.
어, 어, 요거 캡처. 모자 벗고 보여줄게. 뒤로 한번 돌렸어 봐. 어. 어, 가, 가까이 가. 요거 캡처. 예쁘 언니는 총 네 개. 어.
제가 그리고 원래 뭐 발랐다고 해서 바로 이렇게 태가 나는 사람이 아닙니다.
왜냐면 제가 수분크림을 아무리 발라줘도 그 뭐가 안 올라간 것처럼 되게 퍼석퍼석하거든요.
원체 푸석푸석해서. <laughs> 애기 됐대.
진짜 얘기 됐어?
<laughs> 어, 근데 진짜 푸석푸석한 거 사라졌다.
어. 어, 푸석푸석한 게 엄청 심하거든요, 우리 매니저가. <laughs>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아, 근데 진짜예요.
어,
제가 원래 뭐 발랐다고 좋아진 사람이 아니거든요.
경숙 언니도 두 개, 두 개 들어갈게요. 경숙 언니도 두 개. 어, 언니들 우리 요거 캡처 해주세요. 캡처 안 된 우리 언니들은 요거 캡처. 아니, 근데 매니저가 진짜 얼굴이 아예 바싹 마른 사막처럼 포석포석한 사람이야, 원래.
좋은데? 다른 것도 발라보고 싶어.
어.
근데 진짜로.
러블리언 언니 요거 캡처해주세요. 팩 두 개 들어갈게요. 러블리언 언니.
러블리언 언니 두 개 캡처. 어, 어, 매니저가 원래 다섯 개 입, 다섯 개 입이에요. 매니저 원래 이런 걸 잘 안 해요. 왜냐면 되게 인위적으로 구는 거 싫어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어, 이런 거 진짜 안 하는데, <laughs> 진짜 반응 큰 거야, 이 정도면은. 어,
어, 근데 진짜, 진짜로 좀 뭔가 달라.
어, 반응 큰 거예요. 어.
화장품 바르는 것보다 나아.
어, 이막 언니 두 개 추가, 쩔매양 언니 두 개. 어, 이막 언니 두 개, 두 개 추가. 아니야, 이막 언니가 다섯 개고, 쩔매양 언니는, 어, 어, 두 팩. 어, 언니들 요거 캡처. 쩔매양 언니 캡처.
음, 이거 진짜 미쳤다. 이거 엄청 저기다. 이거, 이거 엄마랑 다 사줘야겠다.
어. 어. 그러면 우리 몇 개 추가해야 돼, 우리는? 어, 요거 캡처 언니들.
엄마, 이거
엄마랑 언니들 것까지 하면은, 우리도 한 다섯 개 해야 돼, 그럼.
하나, 둘, 세 개. 다섯 개.
어, 저희도 다섯 개 할게.
아버님, 아버님, 아버님 것도,
어, 쩔매양 언니 두 개, 그 다음에 이막 언니는 두 개 추가해서 다섯 팩, 요렇게 해요. 다섯 팩.
아버님 거 안 하나.
그렇게 해서 다섯 개. 어, 화장한 것 같다고? 뽀샤시. 얘가 톤업이 좀 된대요, 언니들.
음, 아, 톤업도 원래 되는 거야?
어. 살짝, 어.
어쩐지 좀 하얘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얘가 주벤 이십일이라고 해서 아줄렌 레이저 부스터 세럼이 있대요. 얘랑 같이 많이 쓴다고 하는데 얘랑 많이 같이 쓴대요. 큐트 언니도 하나 더 추가. 어. 어, 경숙이 언니는 제가 따로 매니저한테 그거 말해주시면 돼요. 몇 개예요? 이렇게 말해주시면 돼요. 큐트 언니 거 두, 그럼 총 두 박스. 큐트 언니 거 두 박스. 어. 그리고 얘랑 같이 쓴다는데 이것도 얘랑 성분이 똑같거든요. 요런 세럼이 있는데 calming 부스터 세럼이래요. 요렇게. 어. 아줄란 calming 부스터 세럼인데 언니들 볼게요. 이거
잠깐만, 카톡 와서. 카톡
볼게요. 한번 세럼. 와, 큰일 났다. 세럼 일단 사용기간이요. 이천이십칠 년 사월 이십삼일까지고 쿨링 세럼이래요. 어. 요 봐. 요건데 얘랑 같이 콜라보하면 이거래요. 요거 가격이에요, 언니? 어, 만 삼천 원. 이거 원래 얼마짜리인지 내가 봐야 되는데 어디 갔어? 언니들 검색해주세요. 검색해줘. 기미 레이저 크림이요? 한번 볼게요, 언니. 기미 레이저 크림도 한번 볼게요. 있나? 어.
어, 거기에 기미 레이저에 하신 때 쓰셔도 돼.
어, 요거, 요거에 해도 좋대요.
어, 봐봐요.
쿨링 세럼인데, 어, 아줄렌 레이저 calming cooling 세럼, 요렇대요.
응.
어.
아줄렌 성분 들어가 있고 병풀 추출물 있으면 어때요 언니들?
음.
재생, 재생에 좋죠?
재생.
어, 판테놀 들어가 있고, 와, 펩타이드 들어가 있으면 또 주름인데?
음.
거기다 아미노산, 비타민, 히알루론산 오 종, 줄기세포 배양액도 <laughs> 들어가 있대.
그쵸. 음.
이거 뭐야? 페퍼민트 들어가 있어서 살짝 화할 순 있어요.
근데 심하지 않아요.
음, 심하지 않대요.
음. 어, 그런 느낌이 거의 없어.
요거, 이거 지금 만 삼천 원.
화한 느낌이야.
이거 원래 얼마짜리죠?
원래 이게 오만 오천 원인가 지금 판매하고 있더라고.
이게 원래 오만 얼마짜리인데, 어, 만 삼천 원에 나간다고 합니다, 언니들. 요거.
요 같이 바르시면은 효과가 극대화될 거예요.
같이 바르면 효과가 좋대요. 요 세럼이, 요거.
음.
어, 요 세럼은 같이 바르면 효과 이거라고 합니다. 어, 용량 삼십 밀리리터예요.
음.
삼십 밀리리터인데 언니들 봐봐요. 어, 인터넷에 치면은 오만 오천 원, 뭐 막 오만 오천 원 요렇게 되거든요. 어, 몽실이 언니 세럼 두 개, 그 다음에 예쁘 언니 하나.
요, 맞아. 여기 같이 다 되어, 되어 있는 거니까.
어, 세럼이 예쁘 언니 하나, 몽실이 언니 두 개. 예쁘 언니 하나, 몽실이 언니 두 개, 몽실이 언니 두 개.
음.
음. 언니들 요거 캡처. <laughs> 쩔미양 언니, 하, 안 되는데. <laughs> 어, 요 빛깔이 언니 왜 곱냐면 요게 아줄렌 성분이라고 해가지고 아줄렌 성분 들어있는 친구들이 요런 고운 빛깔을 낸다고 합니다.
아줄렌 성분. 어, 약간 파란빛?
어, 약간 푸른빛, 보랏빛 요런.
음.
어, 요거 캡처, 요거 캡처.
이것도 한번 발라볼까?
요거 매니저한테 언니들 발라보자.
음, 임상해야 돼, 임상.
어, 임상을 항상 해야 돼.
어, 항상 해.
어.
좋네, 피부 좀.
뭐 자꾸 바를라 그러네. 원래 뭐 바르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어, 볼게요.
언제 관리해줘야 돼요.
한번 발라보고, 보고 나서 언니들. 보고 나서.
아, 뭐?
어,
머리 죄송합니다. <laughs> 아, 피부가 좋아지니까 근데 좋긴 좋은 것 같아요. 아, 진짜 좋네?
어, 데, 이게 덱스판테놀도 같이 들어가 있대요, 언니들. 어. 레이저 치료할 때 요런 아줄렌, 그 다음에 요런 덱스판테놀, 병풀 추출물, 요런 성분들이요. 다 재생효과 성분들이라서, 어, 오늘 뉴뉴무신사 창고 왔는데 언니 잡화 먼저 시작을 했어요. 어, 정원이 언니 안녕하세요. 잡화 먼저 시작을 했고 요거 하고 나서 이제 옷으로 넘어가려고요. 어, 제가 입고 있는 옷은 언니들, 어, 요것도 할 건데 요거는 삼 점 구입니다.
어, 좋다.
삼 점 구. 어.
요건 뭐, 뭐가 좋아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좋은 거래요.
어, 피부가 언니들 약간 짠짠하게 올라붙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하나 주세요. <laughs> 쩔미양 언니 하나 들어갈게요. 어, 쩔미양 언니.
아니, 아까랑 색이 좀 틀려졌어.
아, 그래요?
얼, 그죠?
어.
얼굴 빛깔이.
아니, 이거 팩했을 때는 확실히 탁 좋아졌는데, 요, 요건 아직 모르겠어요, 근데.
응.
큰일 났다. 까망이도 하나 들어가야겠다. 까망이 하나 할게요. 안 되겠다. 어, 뽀해진 것 같다고?
어.
근데 요게 바르고 나서 언니들 저는 좀 짠짠하게 올라붙는 거 좋아하긴 하거든요.
음. 요게 약간 그런 느낌.
근데
쫀쫀해.
가까이서 보여줄게. 요거를 봐야 돼, 언니들. 이렇게 했을 때 피부 올라붙는 거 보여요, 언니들? 요렇게? 어, 요렇게? 지금 피부 보이죠? 찰기. 어, 요렇게 올라붙어. 어, 쫀득해지고 이렇게 붙였다가 뗐을 때 쫀득하게 올라붙는 그런 느낌 나는 것 같아요.
어, 이거 진짜 좋다. 또 뭐 바를까?
어. 너무 부담스럽다고? 너무 가까이 하지 마요.
아, 죄송합니다.
어, 근데 봐야지, 언니들.
죄송합니다.
보고 괜찮아야 사는 거예요, 언니들. 맞잖아요. <laughs> 맞잖아. 어, 그래서 보여주려고. 왜냐면은 그냥 봐봐요, 언니들. 제가 이거 들고, 언니들 이거 진짜 좋은 거예요. 요렇게만 해서는 모르는 일이거든요, 사실.
안 돼.
어.
한 요, 요 정도까지만 할게요.
어.
<laughs>
어, 우리 매, 매니저 약간 인프피인데 지금 노력해준 거야, 언니들. 어. 우리 매니저가 이마를 깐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그, 구윤경 언니 안녕하세요.
빨개 벗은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마 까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 <laughs>
어.
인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원래 이마를 안 까지.
어, 요거 세럼도 언니들 원래 오만 얼마짜리래요.
음.
사용 기간은 어, 이, 이십칠 년 사월 이십삼 일이니까 사용 기간은 되게 넉넉하거든요.
사월 이십삼 일.
요거 아줄렌 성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언니들, 레이저 치료한 우리 언니들, 뭐 피부과 평소에 자주 다니신 언니들은 요거 있잖아요. 요거 어, 우리 저거 용도로 쓰면 돼요. 수분 장벽 강화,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요거 푸석거리는 거 방지, 그 다음에 미백 효과에도 도움 된다고 합니다. <laughs> 열심히 사는 거죠. 어, 어, 요렇게까지, 어, 그런 분이 이마를, 어, 거의 목숨과도 같이 이마를 지키시는 분이고, 어느 정도냐면 스프레이 뿌려서 요렇게 안 올라가게 그렇게 만드는 분인데 이마를 보여줬어.
원래 그래.
이마를 보였다라, 어, 그랬다라는 얘기입니다, 언니.